이신 고 강선영 선생님의 탄생 백 주년을 맞이하여 생전 선생님과 각별한 인연을 맺었던 진관사에서 가족들과 선생님의 가족들과 제자들 그리고 지인들이 선생님을 기억하고 추모하기 위해서 마련된 자리입니다. 중요 무형문화재 제구십이 호 태평무의 명예보유자이신 강선영 선생님은 천구백이십오 년 일제강점기에 태어나셔서 이천십육 년 구십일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시기까지 근현대 격변의 시기에서 한국 무용계의 중추로서 지대한 역할을 하셨습니다. 선생님은 무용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문화예술을 선도하는 여성 지도자로서 지금의 K문화가 발전하는 기반을 마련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시대의 대표, 이 시대를 대표하는 여성 불자로서 불교계를 물심양면으로 외유하시며 불교 발전에 앞장서셨고, 특히 한국 전쟁으로 대부분 소실되었던 진관사가 지금의 모습을 갖추는 데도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 강선영 선생님께서 지금 비록 불멸의 부처님의 세계로 떠나셨지만 선생님께서 이뤄내신 불멸의 춤은 여기 계신 제자분들께 전승되어 살아 숨쉬고 있기에 선생님의 자취는 이곳 진관사에서 또 항상 함께하고 있기에 진관사에서 맞이하는 탄생 백 주년은 우리 모두에게 더욱 특별한 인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추모제에는 근대 한국 전통춤의 거장이자 강선영 선생님의 춤의 원천이신 스승 한성준 선생님의 위패도 강선영 선생님의 위패와 함께 모셨습니다. 또한 진관사의 중흥주이신 진관스님과 각별한 인연으로 진관사 발전에 헌신하셨던 강선영 선생님의 아버님 강병학 영가님과 어머님이신 박정토와 영가님의 위패도 함께 모시고 기도와 추모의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어, 함께해 주신 내빈 분들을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예술원 회원이자 한량무 보유자이신 조홍동 선생님 이 자리에 함께하셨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국가무형유산 승무 보유자이신 최상목 선생님 이 자리에 함께하셨습니다. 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아, 그리고 진주 강씨 종친이라고 하시는데요. 그 선생님께서 하시는 일을 모두 그 물심양면으로 지지하고 지원해 주셨다고 합니다. 조선일보 논문 논설 고문 강천석 선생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샤머니즘 박물관 관장이신 양종승 선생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강선영 선생님의 조카 사위이자 경향신문 사장, 경향신문의 사장이신 김석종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김덕수 사물놀이패를 이끌고 계신 김덕수 선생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진관사를 방문하셔서 이 자리에 또 참석하고 싶어서 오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투르벤 인베스트먼트 회장이신 홍경근 님과 그리고 어, 조, 조선영 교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어, 호, 호명은 해드리지 못했지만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태평무 선생님, 음, 강선영 선생님의 뒤를 이으시는 후계자이신 양성옥 선생님, 국가무형유산 태평무 보유자이신 양성옥 선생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명가 강선영 선생님의 탄생 백 주년 기념 추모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먼저 상단 의식을 봉행하겠습니다. 불보살님 전에 어, 아, 앞으로 부처님 앞으로 서주시고요. 네, 오늘 의식은 대한불교 조계종 초대 비구니 어산어장이신 동해스님과 진관사 수륙재 보존의 어산 덕현스님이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먼저 강선영 선생님의 따님이신 이남복 불자님, 그리고 손자이신 한지의 한경백, 한경백 불자님께서 앞으로 나오셔서 마지와 닭이 뚜껑을 열고 헌양해 주시겠습니다. 네, 여섯 번의 절을 올리겠습니다. 선체로 죽비 소리에 맞춰서 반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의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시는 승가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께 이 공양을 올립니다. 거룩하신 부처님의 가르침에 이 공양을 올립니다.
거룩하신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승가에 이 공양을 올립니다. 이 공덕이 널리 퍼져 강선영 선생님과 모든 중생들이 다 함께 성불하여 지이다. 네, 이어서 아미타불 정근과 축원이 있겠습니다.
나무 서방정토 극락세계 해자대비 무량수열의 불나무아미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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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본심미 묘지런다냐타오 마리라라 사파 단야타오 마리라라 사파 단야타오 마리라라 사파 예수서방 안락살 천민중생대도사 악음 발언 낭세 유언자비
시방삼세 지망중중 삼보 불사자비 이적증명 허수 증명 상례 소수공덕해 회양삼처 실원만내지 천하태평 구공융창 국태민안 남북통일 세계평화 법륜전 법륜상 전허무궁무계 평안허 만세 원화금일 지극지정상 사호 탄신 백주년 생신 달해 봉청 제자 각각 등복이 행효녀의 남보 행효의 손 한경백 한지 가족복이 금밀 도량내 동참 참석 제자 태평무 이수자 각각 등보기 태평무 천수자 각각 등보기 월륜춤보전에 각각 등보기 서울 경기춤 연구회 일동 각각 등보기 강선영춤 천승원 일동 각각 등보 선은사 청주 후인 한성준 영가 선은사 진주유인 강선영 영가 제설 행요녀 법비 선참모 진주유인 강선영 영가 제설금일 도량내 운집 대중 각각 등보기선 청신사 진주인 강병하 영가선 청신녀 밀양유인박 정토와 외금일 도량내 운집고혼 제불자 등강열이 열명 영가 제당 사호 백주년 생신달에 지신이여 상세선망 부모 타생사장 오중육친 구현칠조 각각 열명영가 청주한시 친주왕씨 조고조상 양가 오중육친강 열명영가 타생부모 타생권속 각각 열이 열명 영가 이차 인연공덕 이차 이경공덕 함탈 삼계지 본해 지방극락세계 상품상생 구품 염화지 강화주 태원본전 지장보살 성역으로 일체심중소 소망여의 원만 마장장애 영의소멸일체 관제귀설 영의소멸 사대강관 육군청정 복덕구저 신무일체 병고액난 천상지경 시시모 백해지쟁 영의소멸 신사을사년 내내 일체 심중 서구소망여의 원만 성추지와 아론여 두월항사법계 무량불자등 동료화장 장엄해 동의보리 대도량 상봉화음 불보살 소멸무량 중제자 돈성무상 최정가 광도업계 최중생 이보제불 막대원 세세상행 보살도 구경원성 살바야 마하반야바라. 아미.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다음은 한글 반야심경 독송이 있겠습니다. 모두 의자 위에 있는 기도문을 어, 들어주시고 함께 독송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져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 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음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고.
네, 이상으로 상단의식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